연인에게 하고 어! 하는 소리까지 이제 나가고 <laughs> 예, 음악을 이제 음악 듣고 어, 어떡하냐 어떡하냐고 그랬는데 어.
예.
이제 다시 돌아왔을 때 아, 죄송합니다.
예.
너무 죄송합니다. 제가 너무 서둘다 보니 예, 실수를 했네요. 예, 죄송합니다. 그러고 그냥 넘어갔었던 기억이 있어요.
아, 그래요. 아니, 평상시에 막 이렇게 그렇게 언어를.
아, 전혀 아닙니다.
아, 그렇죠. 아, 그러실 것 같아요.
네, 네. 빨리 한번 해보세요.
그녀의 연인에게.
어, 잘한다.
그녀의 연인에게.
어, 잘한다.
생방송을 하시는 아이유 씨도 혹시 실수를 하신 적이 있으세요?
네, 저는 이제 엠씨가 처음 맡은 거니까요.
네.
계속 옆에서 넌 엠씨야, 엠씨야 이런 얘기 계속 해주세요.
네.
그래서 생방송 SBS 엠씨가요라고 한번 한 적이 있어요. 태연 씨와 우영 씨는 저희 엠씨가요, 저희 엠씨가요, 아, 엠씨, <laughs> 인기, 인기가요.
엠씨들이 나와서 가요 하는 거예요. 은혁 씨 같은 경우에도 실수하신 적이 좀 있으세요?
네네. 라디오 생방을 하고 있었는데 그 마일리 사이러스라는 외국 팝 가수의 노래가 Party in the 유에스에이라고 있었어요.
네. 네. Party in the 유에스에이.
예, 근데 Party in the 유자? 유에스에이를 못 읽은 거예요.
유사.
유자?
아, 유자
아, 설마.
정말요?
너무했다.
유에스에이 정도 알죠? 근데 그때 그 피디님이 Party in the 유에스에이 그 대문자로 써주셔야 되는데
유자, 유자.
예.
소문자로 써주신 거예요.
에이, 변명이에요.
혹시 이정진 씨도 실수함이 있으세요?
저희 배우들은 그런 게 없어요. 근데 그런 얘기가 담긴 게 제 영화가 있어요, 이번에 개봉하는 게.
원더풀 라디오.
네네. 저 라디오 피디로 나오는데.
예.
아, 맞다. 예, 이민정 씨랑 해서 일월 달에 개봉한 영화인데 거기서 제가 그래서 이민정 씨랑 싸워요.
네네네.
어.
대선배님을 다른 분으로 소개한 거예요, 노래를.
네. 아.
그래서 제가 부스를 열고 들어가서 어. 영화니까 하는 거죠. 제가 딱 그래요. 네가 가수야 하고 쫓아내버려요.
고품격 홍보 감사드립니다. 아, 아, 이 타이밍에.
지능적인데요?
아. 원더풀 라디오.
네네.
관객 얼마나 예상하십니까?
음. 아유, 저는
좋은 질문이었죠?
배우들은 사실 이제 기술 시사라 그래서 아시잖아요. 이렇게 배우분들은 이제 먼저 보는데.
예. 아, 저는 영화는 잘 모릅니다.
우리 몰라요.
영화는 잘 모릅니다.
아.
찍어본 사람들이 없어가지고.
저기 우리는
어, 되게 있어 보인다. 기술 시사라는 게 있어요.
아, 처음 들어봐요.
우리 처음 들어봤어요.
이제 먼저 이제 저희 배우들이랑 감독님이랑 먼저 극장에서 보는데 재밌습니다.
네.
아, 그래요?
만약 오백만이 넘었다.
네.
뭐 어느 정도 공약을 하실 수 있습니까? 난 어, 어떤 것까지 하겠다.
오백만이 넘으면 와, 뭘 해야 되지?
오백만 넘으면 뭐 하는 게 좋을까요? 아이디어 혹시 있으세요?
아카데미 들어오시는 거 어때요? 아, 오셔서, 아, 오셔서.
아, 좋다, 좋다.
오셔서 콩트 한번 하는 걸로.
아, 받아들이십니까, 오백만?
어, 일단 나오겠습니다. 제가 오백만이 넘으면 일단 나오겠습니다. 나오는데, 아, 콩트까지는 자신 없고 일단 제가 다시 한번 나오겠습니다.
예.
그때는 저 말고 제가 어떻게든 이민정 씨를 섭외해서.
브라보, 브라보! 자, 그리고 정말 또 아름다운 여배우 한 분께서 또 스튜디오에 나와주신다. 자, 임정은! 정말 뭐 제이의 심은하다, 콩푸 심은하다라는.
제 입으로 얘기하기 좀 쑥스럽지만.
예.
얘기해 주세요. 안 돼요. 하셔야 돼요, 본인 입으로.
어렸을 때, 고등학교 때 별명이 다슬이었어요.
네.
다슬이.
<laughs> 예전에 마지막 승부 때.
마지막
예.
네, 그때 한창 그때는 좀 더 통통해가지고 그러니까 뽀얗고 통통해서 그때 좀 다슬이라고 <laughs> 불렸었는데.
네. 네.
맞아, 맞아. 아, 옆에 보니까 야, 옆모습이 심은하 씨가 예.
어.
있어, 있어, 심은하 있어요. 예. 아,
예. 아니, 학창 시절에 인기 많으셨죠?
예, 인기 좀 있었어요.
아, 솔직하세요.
진짜로.
학교 다닐 때 버스 타고 다니잖아요.
예.
네.
이제 남학생들이 쪽지 주고 선물도 받고 예전에는 제 고등학교 때는 삐삐를 갖고 다녔거든요.
예. 예.
그때는 또 최신형 삐삐를 가지고 다니면 좀 먹어줬어요.
아, 먹어줬어요.
<laughs> 그래서 예전에 목에 차는 동그란 삐삐가 있었어요. 그거, 예, 그거 선물로 받아가지고 학교에서 좀 인기 좀 있다는.
예. 와.
<laughs>
자연스럽게 지자랑을. 예.
아, 근데 대학교.
아니, 진짜 인기 얘기가 나와서 그런데 김현주 씨께서도 학창 시절에 인기 많으셨죠?
진짜 많았을 것 같아.
많았겠죠.
저는 그냥 그랬던 것 같아요.
에.